Ichthyornis, Ichthyornis 발음 어려워요. 펠리컨인데 어깨 올릴 수가 있고요. 여기 날라다니는 새가 다 펠리컨이죠. 이크티오, Ichthyornis. 야생 상태에서 사람한테 성공합니다. 성공하고 이거 보고 있으면은 물속에 뛰어들어서 물고기를 잡아오는데 해야 되는데? 야, 나 갑자기 뻘쭘해진다. 좀 낚시 좀 하지? 낚시 좀 하지? 야, 낚시 좀 하라고. 물에 뛰어들어야지. 야, 물보라 좀 일으켜봐. 아우, 얘네 배부른가 봐. 소식하는 애들은. 저기 보셨죠? 저렇게 뛰어들면서 물고기를 잡는데 이게 제가 taming한 놈도 이게 가능합니다. 우선 여기 지저분하니까 좀 치우고. 아, 오비랍터 미안하다. 어깨 올리면 이런 모습이에요. 근데 얘를 이제 이 버튼을 꾹 눌러서 보면은 어, 이게 어디 있었죠? 죽기. 이게 먹는 거랑 물어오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노헌트인가? 노헌트. 노헌트를 맞겠죠? 어... 어디 갔어 얘? 어디 갔니? 야, 이거 잡으라고 이거. 아, 저기 있다. 공격! 야, 수줍음 타지마. 수줍음 타지마.
잡았죠? 이러고는 지가 먹습니다. 계속 먹죠. 일로와. 리아이세요. 쏘세요. 착지, 착지, 착지! 에이씨. 하고 이거를 hunt로 바꿔요. Hunt로 바꾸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 사냥하는 건 똑같습니다. 근데 물구선 저한테 오죠. 아야, 니 먹으면 어떡해! 어, 어, 뭐가 잘못됐다? 야, 일로와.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어디가? 야, 물고기 갖고 오라고. 얘가 도도나 이렇게 조그만 것까지도 사냥이 가능하죠. 가능하나요, 여러분? 이게 세 가지야? 오유, 야야야야, 야야야, 야, 째째째째째째째째째째. 야, 타라고. 오, 깜놀이야. 어우, 깜짝 놀랐다. 가만. 아우, 정신없어, 얘. 앉으라고. 다시 잡고. 이 상태에서 잡아올 거예요. 잡아오죠? 부리에 황금색 불빛 나죠? 이리와, 이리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러면 지가 먹지 않고 제 앞에 갖다 내려놓습니다. 이러고 나는 살을 캐고요. 근데 뭐 이 살 캘 필요 없이 그냥 얘 뱃속에 있는 거 빼면 되지 않아? 고품질이 안 나오는구나. 얘가 얼마나 작은 공룡까지 가능할까? 목도리 될까요? 자, 찾으면 없는 도도와 목도리. 진짜 없다? 아, 이러면 안 되지.
잘못 봤다. 야, 가만히 좀 있어. 못 잡았네. 야, 잡아오라고! 야, 독 맞기 싫어. 잡아오라고! 얘 이거 목도리 못 잡나요? 물고기밖에 못 잡나요? 누가 도도 정도까지 가능하다고 했는데? 자, 안 되는 걸로. <laughs> 도도 잡으러 가자. 도도는 될 거야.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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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이해 될까요? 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목도리는 안 되는데 얘는 돼? 도도까지만 돼요? 얘도 되잖아요. 거의 다 죽어가네요. 오케이, 또 물고 오죠. 옳지, 옳지. 아주 지가 가져왔다고 황금빛깔로 티를 팍팍 내주고요. 내려와. 뭐 저거 도마뱀을 잡았으니까 도도는 백 퍼센트 되겠죠. 도도까지 뭐 할 필요. 야, 나왔다, 나왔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 도도 잡아. 코앞에 있는 건데 잡아야지. 칠십육, 칠십육. 야이씨! 야, 얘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망했다. 어서오세요. Ichthyornis, 이런 공룡이네요.